193번 가봅시다. X에 대한 두 3차 방정식 x세제곱 뭐 식이 나와 있고 또 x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뭐 이런 식이 나와 있어요. 자, 얘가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고 그 다음에 AB는 계수가 있겠죠. 3차식의 계수가 A도 있고 이쪽에는 A도 있고 B도 있고 여기도 A도 있고 B도 있죠. 그랬을 때 AB의 곱은 마이너스 4일 때 실수 AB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라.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근데 이 문제의 본질은 뭐냐면 공통근이라는 거야. 공통근은 뭐냐면 두 개가 연립이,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가감법 뭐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X하고 Y가 있는데 두 개의 식이 있으면 두 개를 빼도 개수를 Y를 개수를 맞춰가지고 하나를 빼고 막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공통근을 가지면 빼고 더하고 했을 때 이 근이 사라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이걸 조금 더 간단하게 고쳐서 우리가 풀 수 있는 어떤 형태의 뭐 방정식을 만든다든지 뭐 이런 식을 만들어 가지고 얘를 풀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공통근은 우리가 여기서 이 공통근을 알파라고 둬봅시다. 공통근을 알파로 두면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a 알파의 제곱 플러스 b 알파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고, 또 하나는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b 알파의 제곱 플러스 a 알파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됩니다. 자, 얘를 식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서로 빼요. 왜? 빼도 공통근인 알파가 있을 때는 알파가 사라지질 않는다는 거지. 자, 그거의 문제의 본질을 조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빼면 없어지고 a-b의 알파의 제곱이 되고, 자, 얘도 빼도 마이너스로 뽑아내면 a-b의 알파가 되고 0은 사라질, 1은 사라질 거야. 그래서 는 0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얘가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지. A-b로 빠지고 알파가 빠지고 알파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그러면 첫 번째로, 자, 이때는 A와 B가 같든지 A와 B가 같든지 아니면 알파가 0이든지 아니면 알파가 1이 된다 이 말이지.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A는 B가 될 때요. 자, A하고 B하고 같대요. 자, A하고 B하고 같으면 B 자리에 A를 집어넣고 B 자리에 A를 집어넣으면 이 두 개의 식이 같은 방정식이 되지. 두 식이 같아져 버려요. 버린다. 자, 이 두 식이 같아져 버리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된단 말이에요?
자, 이때는 두 개가 같아져 버리기 때문에 얘가 공통근을 갖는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죠? 두 개 다 식이 똑같아 버리니까 3차식인데 세 개의 공통근을 가질까? 얘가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두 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자, 그래서 A와 B가 같으면은, 자, 근데 이걸 여기서도 알 수가 있어요. AB가 4잖아. AB가 마이너스 4잖아. 그쵸? 근데 두 개도 A하고 B하고 A제곱 마이너스 4가 되기 때문에 얘는 실수가 안 되지. 실수 안 된단 말이야. 왜? AB는 실수를 했으니까. 자, 이렇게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하여튼 1번 A와 B가 같을 때는 공통근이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계수의 조건도 만족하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얘는 맞지 않는 말이 되겠고, 자, 알파가 0이다고 했을 때, 자, 0이다. 자, 알파가 0이라는 말은 x 공통근의 값이 0이라는 말이죠. x 값이 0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집어넣으면 얘는 1은 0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그죠? 식을 집어넣으면 얘도 맞지가 않단 말이지. 그럼 세 번째에 어떻게 알파가 1이 될 때, 자, 알파가 1이 될 때 얘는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1 플러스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된단 말이지. 자, 여기서 따라서 나오는 거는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아, 근데 위에 뭐 우리가 구하는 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란 말이야. 아, 근데 우리 위에서 친절하게도 ab가 나와 있죠. Ab가 마이너스 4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얘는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ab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니까 얘는 4가 될 거고 마이너스 2의 제곱입니다. 그죠? 얘는 마이너스 4가 되니까 플러스 4, 2, 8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되겠죠. 알겠습니까?